83세지만은 73세, 10살 아래로다가 봐가지고 지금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제가 83세 얼굴이요, 이게?
아니에요.
<laughs> 여러분들하고 비슷해.
63세. 맞아, 맞아요. 맞아요. 얼굴은 굉장히 젊으셔.
그렇지.
염색하면
머리 염색하면 60대로 보여.
염색하면 60대야, 정말이야.
내가 인천을 빠지지 않고 그렇게 열심히 다녔어요. 열심히 다니고 그때는 이제 쌀하고 쌀 4kg하고 라면 한 박스를 줬어요. 컵라면 한 박스를 거기 모일 때마다. 근데 제가 이제 노인네 둘이만 사는데 그거 일주일에 하나씩 가잖아. 쌀 두 번 가지고 라면 두 번 가지고 그것만 가져도 식량이 그냥 먹고 남어 그냥. 그것만 먹었는데도 이렇게 건강한 거예요. 이거 이게 왜냐면은 목사님이 이제 기도하시고 또 그걸 인천 영광교회에서 준 쌀하고 라면 그 먹으니까 딴 걸 안 먹어도 이렇게 건강해요.
네. 피부도 그냥 굉장히 좋아지시네.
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역사를 해가지고
정말 아멘 아멘이네요.
제가 그냥 이거 손 한번 누구 한번 줘봐요. 손 한번.
이런 사람.
아파요?
네, 사랑이 얼마나 진짜.
이게 딴 사람들 만지면은 이게 그렇게 손 압력이 세다는 거예요.
아니, 보기에도 그러시네요.
그렇게 힘이
예, 보기에도 굉장히 힘이 있어요.
너무 좁잖아, 그 뒤에가 너무 좁잖아.